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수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장대비가 내릴 것 같던 먹구름 가득한 하늘에 무지개가 떴다. 드디어 발표된 일월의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물가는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였지만 시장은 덤덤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됐다. 결과는 육 점 사 퍼센트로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였으며 근원 소비자 물가 역시 오 점 육 퍼센트로 역시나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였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작년에 대폭락에 익숙해져 있던 일부 개미 투자자들이 보유하던 주식을 모두 집어던짐에 따른 과매도가 발생하면서 장 초반 널뛰기 장세가 펼쳐졌다. 하지만 시장은 이내 안정을 찾았고 결국 나스닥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오히려 상승 마감하는 대반전을 보여주었다. 어제 발표된 소비자 물가의 내용을 살펴보면 주거비와 교통서비스가 상승하였으며 무엇보다도 가솔린 가격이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한 것이 물가 상승을 부추겼다. 하지만 연준에서 예의주시하는 의료서비스와 중고차비가 하락 전환한 것은 매우 고무적이다. 또한 물가지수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주거비는 대표적인 후행 지표로 향후 큰 폭의 하락이 확실시되기에 스마트한 시장 참여자들은 물가는 올 하반기에 확실히 잡힐 거이라고 예상하는 분위기이다. 아무튼 또 한 번의 큰 이벤트가 지나갔고 시장은 그다지 큰 영향을 받지 않으며 작년과는 사뭇 다른 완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제 나스닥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구간 탈출을 노려보게 되었다. 하지만 고금리 여파 속에 또 한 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밖으로 내려앉은 러셀 이천 지수는 쉽사리 반등하지 못하며 여전히 크게 내려앉아 있는 모습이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증시 전망 소식이다. 와튼스쿨의 제러미 시걸 교수는 연준의 통화 정책이 경제에 본격적인 영향을 주기 위해서는 보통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이 소요된다는 점을 강조하며 페드가 금리를 인상한 지 십일 개월 만에 인플레이션이 크게 하락하기 시작했다고 분석했다. 하지만 강한 고용과 함께 미국 경제는 여전히 강하다며 하반기에 금리 인하 가능성을 기존 팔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내려잡았다. 골드만삭스의 씨이오 데이비드 솔로몬은 여전히 끈질긴 인플레이션이 성장에 큰 역풍을 불러오고 있다고 경계함과 동시에 최근 들어서는 이전과 달리 많은 씨이오들이 연착륙 가능성을 높게 점치며 경제인식 컨센서스가 긍정적으로 전환되었다고 평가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씨이오 브라이언 모이니엔 역시 올 들어서 소비 지출이 전분기 대비해서 오에서 육 퍼센트 증가했다. 침체 시작점은 올 하반기나 내년 초는 되어야 할 것으로 진단하며 성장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려보다는 훨씬 완만한 침체 가능성을 제시했다. 삼 배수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악재에도 불구하고 기술주 종목들이 선전하며 대반전을 이끌어냈다.
오늘도 반도체와 빅테크 종목들의 상승이 확연했던 가운데 에스오엑스엘과 불즈 그리고 팡유까지 기술주 삼 대장이 맹활약한 하루이다. 반면에 에스앤피 오백과 홍콩항생 이티에프는 소폭 하락하였으며 이십 년물 국채 이티에프, 인 티엠에프 역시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이 늦춰질 것이라는 우려감에 오늘도 하락 마감하였다. 이배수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업종별로 극명한 차이를 보이며 혼조세 속에 마감하였다. 전기차 이티에프 이브이에이브이가 오늘은 힘을 내며 육 점 일삼 퍼센트로 가장 크게 상승한 반면 중국 테크주와 클린에너지 그리고 바이오테크 이티에프는 소폭 하락 마감하였다. 삼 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고버스 이티에프가 패닉에 빠졌다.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자마자 일제히 환호한 고버스 투자자들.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던 탓일까? 시장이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상승 전환하자 어리둥절해하며 이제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못 잡는 모습이다. 연준 파월 의장의 변심에 뒤통수를 세게 얻어맞았던 고버스 투자자들. 이제는 한 줄기 희망이었던 씨피아이 물가지수가 기대대로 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반대로 반응하자 마지막 비빌 언덕마저 사라지며 멘붕에 빠지고 말았다. 물가가 도리어 상승함에 따라 대세 하락으로 전환하며 삼 퍼센트대 이상의 지수 폭락이 고버스가 기대했던 시나리오인데 이제는 작년 같은 그림이 쉽사리 연출되지 않고 있다. 나 옛날이여를 외치는 고버스 투자자들. 과연 비관론자들이 외치는 시장이 재바닥은 언제쯤 다시 볼 수 있는 것일까? 다음은 불즈 이티에프 내 열다섯 개 개별 종목들의 금일 성적표이다. 보는 바와 같이 애플, 아마존, 메타, 그리고 세일즈포스를 제외한 열한 개 종목이 상승하였으며 특히 테슬라와 엔비디아의 활약이 눈에 띈다. 테슬라는 작년 사 분기 조지 소로스의 테슬라 주식 매입 소식이 전해지며 몇 가지 악재에도 굴하지 않고 무려 팔 점 육육 퍼센트 상승하는 기염을 토해냈다. 엔비디아 역시 인공지능의 실질적인 승자라는 월가의 평가와 함께 그야말로 주가가 연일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 모습이다. 불즈 이티에프는 이 두 종목의 맹활약 속에 어제에 이어 오늘도 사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하마 사십 달러 재진입을 눈앞에 두게 되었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기술주 개별 종목 소식이다. 먼저 최근 인공지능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함께 뱅크 오브 아메리카로부터 엔비디아가 실질적인 에이아이 전쟁의 승자라는 분석이 나왔다. 글로벌 클라우드 고객들 사이에서 확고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엔비디아에 대해 향후 생성형 에이아이로 인해 실적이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며 이제 막 시작된 에이아이 대전에서 최종 승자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다. 다음으로 미국의 빅데이터 기업인 팔란티어가 지난 사 분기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하였는데 드디어 첫 분기 흑자를 기록했다는 소식과 함께 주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다. 마지막으로 언제나 논란의 중심에 있는 테슬라 소식으로 오늘은 악재 뉴스가 하나 전해졌다. 뉴욕 버팔로 공장에서 첫 노조를 결성한다는 소식이다. 하지만 이 또한 이미 불이 붙을 대로 붙은 테슬라의 뜨거운 질주를 멈추게 하기에는 역부족인 듯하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수술용 로봇을 만드는 기업인 바이캐리어스 서지컬이다. 이 기업은 일전에도 몇 차례 소개한 바 있는 미국 내 로봇 수술 분야에서 이인자 자리를 굳게 지키고 있는 기업이다. 현재 글로벌 의료 로봇 시장은 수술 로봇을 제작하고 판매하는 인튜이티브 서지컬이 약 팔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다. 그리고 그 밖에 관절 수술과 관련된 로봇과 임플란트를 공유하는 기업들이 약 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조만간 인공지능과 로봇 세상이 올 것이라고 확신한다. 로봇 산업은 코로나 팬데믹을 기점으로 매우 빠르게 확산되고 있으며 방역 의료 서비스, 수술 로봇, 웨어러블 로봇 등의 의료 로봇의 발전도 그에 맞춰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이다. 앞으로는 가상현실 기술이 의료 및 헬스케어 영역에 접목되며 혁신을 불러올 것이 분명하고 되고 있고, 그로 인해 그동안 폐쇄적인 영역이었던 수술실에도 놀라운 변화가 생길 것이라고 확신한다. 이천십 년에 설립한 가상현실 로봇 스타트업으로 휴머노이드, 의료 수술용 로봇과 가상현실 기술을 결합시킨 새로운 수술 방법을 개발하고 있는 바이캐리어스 서지컬을 오늘의 텐버거 후보 종목으로 별 다섯 개 강력 추천한다. 주식의 급등락에 초조하고 불안한 사람들은 크게 나누면 두 종류이다. 또 한 번의 시장 바닥을 기대하며 아직 시장에 참여하고 있지 않은 투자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시장에 모든 것을 걸고 있는 투자자이다. 미래의 일은 아무도 알 수 없다. 우리는 항상 시장 앞에 겸손해야 한다. 그저 내가 믿는 한 가지는 인류는 항상 혁신을 통해 온갖 위기를 극복해왔으며 사 차 산업혁명의 폭발적 성장과 함께 모든 인류에게 좀 더 풍요로운 세상이 펼쳐지게 될 것이라는 확신이다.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느긋함을 유지하자. 폭풍우가 지나가듯 끝이 보이지 않는 하락장도 어느 순간 결국 지나가게 되어 있다. 레버리지랜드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